안녕하세요. 내집 마련 도와드리며 여유 자금, 사업 자금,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최근 부동산 대출 규제로 내집 마련 힘드시죠? 저희 부동산에서는 최저 입주금과 최소 계약금으로 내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신축 현장 담보 대출 금액이 부족해 입주금이 필요한 현장의 경우 부족한 입주금 추가 대출로 전액 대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에 있는 현장 모두 알아봐드리고 있으며 원하시는 지역 문의주시면 매수자분께서 원하는 조건의 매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소득 확인이 되지 않아도 담보대출이 가능한 매물로 내집 마련 도와드리며 우대조건으로 사업자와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고 담보대출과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까지 한 번에 알아보세요. 기존에 담보대출 거절 나셨던 분들이나 또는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도 영상 하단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